응?
음.
아빠.
응?
아빠.
세모야.
아빠!
세모야.
아이고, 회장님.
응?
어?
어?
디루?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laughs> 분부대로 시간 딱 맞춰서 모시러 왔지요. 자, 이거 드시면서 어서 가시죠.
아빠.
뭐, 무슨 짓인가? 어?
주문하신 거 나왔네요.
어? 랩토봇?
아! 하나, 둘이 조심해!
회장님의 랩토봇 군단입니다. 드디어 환상의 콤비, 리모와 디룩의 부활! 부활!
아, 아빠?
역시.
역시.
리모 회장, 뒤로!
또봇?
으, 저 사악한 미소 좀 봐.
이번엔 마음대로 안 될걸. 음, 당신...
회장님이라고 해야지. 잘했어, 디루. 드디어 자네도 좀 제대로 악당 구실을 하게 되었군.
아, 그, 그렇죠 뭐. <laughs>
음. 그리고 세모야? 넌 진짜 순진하구나. 아빠는 정말...
속았다! 저놈 잡아!
제트! 파이더!
돈!
리모!
아, 위험해! 다들 괜찮니? 다친 데는 없어? 아,
아, 리모 아저씨, 괜찮으세요?
난 괜찮다.
아빠!
세모야.
아빠.
빨랑빨랑 좀 열지, 뭐해? 에?
오, 등료.
아빠. 들어와.
깜짝 놀랐네.
아빠는 이제 그 장난 좀 그만하세요.
재밌는 걸 어떡하니? 그렇지, 둘이야?
이빨에 고춧가루나 빼시죠.
어?
잠깐이지만 전 놀랐었어요. 아빠가 진짜 악당이 됐나 하고.
난 네가 믿어줄 줄 알았지. 역시 아빠 아들이야.
나 역시 너희 아빠를 한 번도 의심 안 했단다. 한때 실수를 했었지만 원래는 절대 그런 친구가 아니란 걸.
음, 로봇 경진 대회였지? 너가 만든 로봇 보고 처음엔 내가 얼마나 웃었는지.
그렇게 웃기는 로봇이었어요?
웃기는 로봇이라기보다 웃음을 주는 로봇이었지.
사실은 그게 또봇의 시작이었단다.
우와.
나 그 로봇.
내 로봇하고 합치면 재밌겠다. 같이 한번 안 해볼래?
<laughs> 좋지. 이 로봇도 정말 굉장하더라. <laughs> 너도 같이.
너희랑 같은 레벨로 취급하지 말아줘.
뭐? 이상 변신하는 자동차 로봇이었어요.
집 보러 가기로 했어.
로봇 경진대회라고? 십 년 전에 없어진 줄 알았는데. 아무튼 재밌게 놀다 와라.
나중에 봐.
소라?
어? 리모? 우리들의 꿈을 현실로 만들었어.
우리들의 꿈? 소라, 넌 같이 만들기 싫어했었잖아.
<laughs> 사실은 같이 만들고 싶었어. <laughs> 그땐 쑥스러워서. 리모, 넌 대도시에서 말썽 좀 부렸다면서. 다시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다.
아줌마 외국에 계셨으면서 우리 아빠 악당이었던 건 어떻게 하셨어요? 근데 또봇에 대한 건 모르셨어요?
뭘 꼬치꼬치 캐고 그러니?
리모와?
리모랑 아저씨는 이제 이사 갈 거거든.
네? 그냥 앞집으로 옮기는 거니까 문만 열면 다 보일걸?
너무 익었나?
익은 게 아니라 다 탔잖아요. 완전 실패야.
하...
세모야!
딩요다.
용꼬리 치킨이다.
정크푸드라는 거야. 이러시잖아.
소라가 원래 좀 까다롭긴 했지.
근데 그 아줌마 좀 이상한 데가 있는 것 같았어요. 외국에 계셨다면서 아빠 소식은 잘 알고 또봇은 모르고.
음...
그리고 그 전화 벨소리 꼭 그거 같았는데. 어? 어?
소라가 청소를 했다고?
그래. 어휴, 남자들만 사는 집이라 아주 돼지우리야.
그럼 우리 집 설계도를 한번 볼까?
바닥을 뚫으려면 이건 빼내야.
이 상자 도 내가 잘 옮겨놓을게. 리모하고 설계도 보고 있어.
어?
아, <laughs> 고마워.
이상한데? 아무도 없나?
야, 문 좀 열어봐.
세모야!
아! 아빠!
내 거지롱.
<laughs> 소라, 너무 무리하지 마. 어, 왔군.
뭐 하는 거야?
지하본부 계획은?
같이 축구해라.
제가 끼면 하나둘이 다칠걸요?
하... 도운, 자넨 소라가 옛날보다 너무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하지 않아?
무슨 소리지?
예전에 소라는 잘난 척도 잘하고 이기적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꼭 연극하고 있는 것처럼.
별 걱정을 다 하네. 그렇게 생각하면 리모 자네는 대도시를 파괴할 뻔하기까지 했잖아.
<laughs> 그렇긴 하지만 완전 천사야, 천사!
사람은
오일 교체 후에 이상한 점은 없는.
에휴, 아빠 이제 밥 좀 그만 태우세요. 하나랑 둘이랑 같이 횟집이나 갈 걸 그랬어.
야, 왜 그거 무슨 맛으로 먹는다고?
어, 이건?
버그버?
더 안전하게 싸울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야겠군.
아니, 이렇게
응?
응?
지켜주는 로봇으로 남겨두고 우린 도시를 지킬 새로운 로봇을 만들어보는 게 어떻겠냐고.
아하. 마인드 코어가 들어갈 곳이 없는데?
응? 하지만 데이터가 아닌 감성으로 파일럿을 알아보는 능력도 마인드코어의 장점인걸. 저런 슈퍼로봇을 아무나 조종할 수 있으면 위험한데. 잠깐, 난 반대야.
왜?
어딘지 예감이... 아무것도 아니야. 하지만 난 또봇이 계속 대도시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해.
또 아나?
우리 임무는 또봇을 더 강하고 안전하게 개발하는 거지 무조건 아이들을 보호하는 게 아니라고. 부모가 이런 겁쟁이들이라면 아이들이 뭘 배우겠어.
겠지만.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면 리모 아저씨도 네 친아빠 아니잖아.
뭐? 너 말 다 했어?
세모야, 가자.
네.
잠깐만, 리모.
나중에 연락하지. 아크니가 있을 때가 좋았다고?
그럼 뭐야? 최근 사건은 전부 디럭 혼자서 한 거?
바로 그거야. 제대로 된 악당짓은 안 하고 먹을 것만 밝히더라니. 역시 아크니가 없는 거였어.
그럼 아크니는 지금 어디 있는 거지?
몰라. 일단 하나둘이하고도 의논하자.
음, 지금은 싫어.
아직도 하나 둘이한테 화난 거야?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걔네들은 지금 바빠서 우리 애겐 귀에도 안 들어올걸? 우리끼리 좀 더 알아보자. 아빠는 하나 둘이네랑 지하본부 연결되는 거 괜찮으세요?
음, 뭐 어차피 좀 넓은 본부가 필요하긴 하니까.
아빠, 우린 진짜 가족이 아니에요?
무슨 소리니?
하나 둘이가 그랬어요. 전 입양된 아이니까 진짜 아들이 아니라고.
뭐? 세모야, 가족은 꼭 피가 섞여야 되는 건 아니야. 마음속으로부터 서로 아끼고 싸우다가도 다시 모이는 그런 사람들이라면 그게 가족인 거야. 아빠는 물론이고 하나 둘이하고 도훈 아저씨도 다 세모에겐 가족이라고 할 수 있어. 개통 완료! 짜잔! 이라고 그러려고 했는데 라고 그러더라고.
이번 일은 정말 사고일까?
야, 세모, 요즘 안 나타나더니 갑자기 무슨 일이야? 벽까지 부수고. 너 좀 수상하다.
응?
둘이, 너 설마...
저 버그벅, 이게 벌써 두 번째야. 그러고 보니 리모 아저씨는 트라이탄 투 만드는 것도 싫어하셨잖아.
야, 너 또 우리 아빠를 의심하는 거야? 우린 본부 만드는 거 도우려고 온 것뿐이야. 그리고 아크니가 대도시에서 사라진 거 너넨 몰랐지?
뭐?
뭐? 지금 말썽을 부리고 다니는 건 디룩 혼자서 하고 있는 거야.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빨리 찾아봐야 한다고. 최 박사님, 노 교수님 연락처 아시죠? 혹시 사진 같은 거 갖고 계시면 메시지라도 남겨놔.
음.
이게 트라이탄 투?
아니, 소라가 단독 파일럿? 어떻게 된 거지, 소라? 적어도 도훈의 이름은 등록되어 있어야지 않아?
왠지 이 로봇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 리모. 신경 쓰이는 거라도 있는 거야?
뭐?
오늘 벽을 뚫고 들어와서 정말로 뭘 하려고 했던 거지?
아니, 그거... 뭐? 지금 나를...
소라, 그건 좀...
아줌마야! 소라 아줌마가 바로 아크니야!
뭐라고?
증거를 찾아냈어! 이것 좀 봐봐! W 본부가 습격당한 날 W의 마인드코어 앞에 있던 오공이의 관찰 카메라에 잡힌 거야. 오공아!
난 너의 그런 점이 싫어, 도훈. 항상 싫었어.
난 너의 그런 점이 싫어, 도훈. 항상 싫었어.
어?
소라 아줌마 목소리야.
오히려 오승경 누나 목소리 비슷한데?
설마 승경 누나가 아크니는 아니겠지?
농담 아니야? 목소리 완전 똑같잖아.
자, 그만 그만.
소라, 이제 그만 실토할 때가 된 것 같은데?
리모야말로 뭘 숨기고 있길래 내가 누명을 씌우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 거지?
뭐?
그래, 날 그렇게 악당으로 몰아세우고.
그건 안 돼!
이건 도훈과 내가 만든 로봇이야. 리모하고는 상관없는 거라고.
어? 막아야 돼!
세모야!
빨리 일로 와, 와이.
명령하지 마! 그만해, 소라!
제트, 충전부터 멈추게! 박사님!
아빠.
아빤 괜찮을 거다. 너무 걱정은 말아라. 리모.
자네에게 실망했다. 세모야, 가자.
잠깐만, 세모야!